선배 일 분만.
일 분만.
조희대 대법관의 비밀 회동설은 청담동 술자리 시즌 투가 될까요?
아니요. 시즌 투 정도가 아닐 거예요. 그 정도가 아니라 청담동 술자리는 터무니없는 거짓말로 들어왔고 그거의 연장선상에 그거, 그거의 시즌 투가 되냐는 질문일 텐데 그거보다 훨씬 큰 거짓말, 훨씬 더 새빨간 거짓말, 훨씬 더 심각한 거짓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? 그 청담동 그 술자리는 어쨌든 뭐 현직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이 관련된 의혹이었고 결국 말도 안 되는 아무것도 한 방울도 팩트가 없는 것으로 드러났지만 어쨌든 그 당시엔 정파적으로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공격이라는 정치적 공격이라는 요만큼의 빠져나갈 뭔가 그 변명의 여지가 있었는데 이번 건은 정말 독립된 사법부의 수장이라고 하는 매우 정치적으로도 그리고 대한민국 시스템으로도 보호해야 돼야 될 최고 권위자, 독립된 주요 공직자를 공격 대상으로 새빨간 거짓말, 한 방울도 팩트가 없는 거짓말로 공격한 거기 때문에 청담동 술자리보다 더, 더 심각한 시즌투가 아니라 완전 개편된 더 그 공포물 같은 거짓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 사안은 진짜 시작부터 끝까지 그리고 거기에 등장인물의 그 등장인물과 스토리의 부자연스러움까지 처음부터 이걸 믿을 수가 없는 건데 이걸 어떻게 믿고 집권당의 최고위급 인사까지 얘기했는지 정말 개탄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청담동 시즌투 그보다 훨씬 심각합니다.